현실 세계는 겨울이지만 아직 하루의 세상은 가을입니다. 청량했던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그 사이에 조금 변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 저희 하루가 여름까지는 짧은 머리였다가 시간이 지나서 머리가 좀 자연스럽게 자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중단발로 변신을 했습니다. 부스스한 느낌은 그대로지만 훨씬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레오랑 옷을 똑같이 입혀줬는데요. 레오 어디 갔어? 어? 반려동물 실종. 갑자기 이럴 거야? 돌아오자마자? 하루가 했던 말이나 행동 때문일까요? 달아난 애완동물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외롭고 황량합니다. 컴퓨터나 휴대폰을 사용해 실종신고를 하세요. 아, 하루가 했던 행동. 이 바로 전편에서 보시면은 하루가 우리 레오를 그 땅콩 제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레오의 의견과는 상관없이 땅콩이 <laughs> 제거돼서 아마 그래서 레오가 잠깐 집을 나간 게 아닌가 싶어요. 뭐 적당히 때가 되면은 돌아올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거 게시는 조금 미뤄둘게요. 혼자만의 <laughs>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그리고 집도 조금 바뀌었는데요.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져가지고 하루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할머니가 사시던 낡은 집이잖아요. 그래서 알바에서 번 돈으로 이렇게 작은 난로를 하나 샀어요. 아무래도 우리 레오도 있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 오두막에 냉기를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큰맘 먹고 하루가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루에게 좀 중요한 날이에요. 그동안 하루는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집 밖에서 이렇게 판매대를 세워서 그림을 팔아왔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집이 온전히 휴식의 공간이 아니게 되어서 고민을 하던 중에 작은 상가를 하나 사서 하루의 작업방이자 공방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러면 출근하는 기분도 느낄 수 있고 혹시나 놀러오는 친구들에게 그림도 알려줄 수 있어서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 필요한 짐을 한번 챙겨볼게요. 일단은 요 이젤 요거 가져가야 되고 판매대, 판매대 가져가고 그래, 일단은 이렇게 두 개만 챙길게요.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은 하얀색의 자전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루에 이제 발이 돼줄 자전거인데요. 하루의 공방이 어디 있냐면요. 여기서 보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어가지고 걸어가기는 조금 애매하고 자전거 타고 가기에 딱 좋을 것 같아서 자전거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자전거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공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머리가 바뀌니까 뭔가 어른스러워 보인다. 가을이랑도 잘 어울리고. 자, 바로 여기거든요. 하루네 집이 여기고 이쪽이 바로 하루의 공방이자 이제 사업장이자 작업방이 될 곳입니다.
사업장에 입금하기. 지금 막 사업장을 사러 왔는데요. 하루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이걸 사고 나니까 남은 금액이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오천구백이십칠 시몰레온. 그래서 하루의 상점에는 이천오백 시몰레온, 지금 여기 떠있는 금액만큼 줘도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짠! 하루 공방. 이름은 하루 공방이에요. 제가 꾸며놓긴 했는데 지금 무슨 무슨 데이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또 장식을 달아놨네요. 여기가 입구고요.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난로가 있어가지고 앉아가지고 난로 쬐기도 좋고, 여기 우리 레오 밥그릇도 하나 놔줬습니다. 커피 머신기도 있고 금방 만들었던 현금 인출기, 그리고 이건 벽화 작업대. 심심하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젤이 지금 세 개가 있는데 하루가 작업을 해도 좋고, 하루 공방에 놀러오는 이제 친구들한테 같이 뭔가 그림도 그리고 하루한테 배워보는 시간을 클래스 같은 걸로 이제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다가 좀 여유 있게 두 개를 더 뒀고요. 여기 미니미한 사이즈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휴지는 두 개, 아니 세 개. 오늘은 공방이 열린 첫날이거든요. 그래서 영업 같은 거는 안 하고 안에 들어가서 그림도 그려보고 한번 분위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날씨가 추우니까 일로 들어와서 점화를 한번 해볼까? 난로를 켜보자. 아, 좋다. 몸 덮이기. 코 불그스름해가지고 뭔가 추운 데 있다가 들어온 것 같아. 어, 더운가 봐. <laughs> 더운가 봐. 그래, 꺼, 꺼. 자, 끄고. 아, 그리고 우리 레오를 좀 찾아야 되죠, 이제. <laughs> 너무 관심이 없었다. 이제 돌아와라. 여기 있다. 가출 반려동물 실종 신고 게시하기. 여기 있거든요. 자, 우리 레오를 좀 찾아주세요. 이제 집에 돌아올 때가 됐거든요. 땅콩 뗀 게 뭐 그렇게 큰 문제라고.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하루의 실종 신고를 보고 모두가 레오를 찾게 될 거니까요. 그래, 이제 돌아와. <laughs> 그러면은 레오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릇을 좀 채우고 채워넣고, 아, 아까 전에 가지고 온 요 판매대를 여기다가 좀 놔줄게요. 밖에서 거리 판매를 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일단 놔두고, 음, 자전거. 하루가 타고 온 자전거도 여기다가. 그리고 이젤을 가져오기는 했는데 어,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그냥 팔아도 될 것 같아. 제가 여기다가 벽화 그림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우리 하루가 벌써 보시면은 그림 레벨이 육이나 돼요. 아주 열심히 그려왔죠, 그동안. 그래서 벽화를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나의 공방을 셀프 인테리어 하는 느낌으로 여기다가 벽화를 딱 그려놓으면 너무 멋있지 않을까요? 뭘 그려볼까? 정치적인 벽화. 착시 벽화는 왜 안 되지? 아, 그림 기술이 칠. 자연 벽화, 스프레이로 그래피티, 문화 벽화, 도시 벽화. 다른 거는 왠지 이 공방에 안 어울릴 것 같고 자연 벽화 그리기 요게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요걸로 한번 그려보자. 어떻게 그릴 것이냐? 헉, 설마 밑그림부터 그리는 거야? 대박이다. 우와! 우리 하루가 이제 초보자 단계는 아니거든요. 거의 뭐랄까 중급자에서 상급자 넘어가는 정도? 그래서 그림 실력이 뭐 출중한 편이에요, 나름. 어, 이제 막 선이 나오고 있어. 이게 자연 그림이야, 근데? 뭔데 도대체? 오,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리네. 헉, 그림 레벨 칠 됐어. 그 와중에. 가을비 온다. 와, 이제 추워진다. 아, 우리 레오 슬슬 걱정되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이거 여기까지만 그려. 그림을 거기까지 그리고 오늘은 그려놨던 그림들을 여기다 좀 붙여놓고 가자. 어, 아, 이건 사진인데? 아, 사진을 <laughs> 사진 하나 붙여놓을까요? 하루에 귀여운 사진을 요걸 어디다가 붙여놓을까? 음, 여기다가 할까? <laughs> 자의식 과잉인가요? <laughs> 여기다가 커피포트 위에다가 한번 붙여봤습니다. 손님들이 깜짝 놀라려나? 여기, 여기다가. <laughs> 귀여워. 이, 집 안에서 봐도 이렇게 비가 엄청 들이쳐요. 막 천둥번개 쳐. 미쳤다. 큰일이다. 우리 레오. 언제 돌아오려나? 어디 갔을까? 걱정돼. 어우, <gasps> 와, 대박, 대박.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은 안 되겠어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조금 비가 그치면 가야겠어. 자전거로 이동하는 하루에게 요런 천둥번개는 너무 위험해. 커피 한 잔에. 으써! <laughs> 커피도 마음에 안 들어 지금. <laughs> 귀여워. 하루는 아직 애기 입맛인가 봐요. <gasps> 와, 천둥번개 미쳤다. 컵 여기다가 올려놓은 거야? 이거 치워 빨리.
이거 이제 스스로 내가 치워야 돼. 내가 여기 주인이란 말이야. 공방 주인이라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하루가 그동안 친구는 많이 사귀어 왔지만 따로 연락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공방이 생긴 겸 친구들에게 광고도 할 겸 그래서 소셜버니를 한번 시작해보는 게 어떤가 하거든요. 자, 하루에 소셜버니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팔로워 영 명. 이제 막 시작하는 거죠. 친구 추가하기. 알랑씨, 그리고 수아씨, 마을의 친구들은 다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데니는 하루의 전 남자친구거든요. 뭐 지금도 사귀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애정이 이제 없어. 왜냐면은 많이 안 만나고 있어요. 하루가 시골로 온 이후로 데니를 만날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데니가 찾아온 적도 없어. 게다가. 그래서 얘네들의 사랑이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거의 없는 사랑이나 마찬가지인데 어, 어떡할까? 데니도 넣어볼까? 일단 데니도 넣어. 다 넣어버려. 그러면 일단 마을 이장님이랑 요 친구들을, 아, 친구들한테 다 보낼 순 없구나. 그럼 일단 이장님한테 <laughs> 친근한 메시지를 하나 보내자. 제가 공방을 열었습니다, 이장님. 한번 놀러와 주세요. 이렇게. 이장님은 스타일이 끝내주세요. 제 공방도 아주 스타일이 끝내주게 지어놨으니까 한번 놀러오세요. 이렇게. 짠. 어서 오십시오, 이장님. 비가 좀 많이 그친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리면 비가 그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좀 그려보자. 어? 슬픈 그림? 지난 슬픔을 예술로 승화시켰군요. 아, 맞아요. 저 지금 레오가 없어서 너무 슬프다고요. 이걸 그림으로 승화시켜. 진정한 예술가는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법이지. <laughs> 그림도 슬퍼. 그림도 슬퍼. 눈물을 흘리고 있어. 언제 돌아올까? 우리 레오. 야, 그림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야, 너 레벨 칠인데? 이, 이게 최선이야? 진짜로? 야, 이건 나도 그리겠다. <laughs> 지금 완성이 됐거든요, 그림이? 이게 완성이래, 지금. 오, 근데 품질이 뛰어남이야, 이게? 미쳤다. <laughs> 슬픈 분위기 육. 아, 이거 내일, 아, 이거 팔아야겠네. <laughs> 비싼 값에 팔아야겠다. 어떡해. 이것도 옆에다 붙여놔. 또 그런 김에 하나 더 하자. 풍경화. 자, 풍경화도 가봅시다. 이 흐름을 이어서 세 개는 팔아야지. 풍경화는 좀 잘 그릴 수 있지?
어? 잠깐만. 수학제가 열렸네요? 마침 잘 됐다. 하루가 지금 공방을 열었잖아요. 근데 이 공방이 친구들이 아직 연지 안 연지 모른단 말이에요. 여기서 파티를 좀 열어볼까? 그러면 맛있는 음식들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이곳에서 파티를 여는 거야. 다 초대해서. 너무 좋다. 그런 김에 장식도 하고. 헉, 너무너무 좋은데요? 오픈식을 여는 거죠. 하루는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니긴 하지만 자, 빨리 그려봐. 이럴 때가 아니야. 오늘 바로 파티를 시작할 거야. 지금 목요일 여섯 시 반이거든요? 그림 다 그렸다. 좋아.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자, 요렇게 한번 꾸며봤고요. 틀이랑 여기 동그란 식탁을 하나 사고 한 네 명 정도 앉을 수 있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 스탠딩으로 스탠딩 파티다 <laughs> 라는 느낌으로 이제 일어서서 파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식은 집에 올라가서 만들고 내려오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비가 좀 어느 정도 그쳤거든요, 지금. 비가 좀 어느 정도 그쳐서 지금 자전거 타고 집으로 가자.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그래도 안 그칠 줄 알았는데 좀 그쳤네요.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햄포드의 나무들이 보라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판타지스러운 분위기가 좀 풍기는 것 같아요. 하루네 집이 완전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laughs> 어, 뭔가 힘들어 보이는데 지금? 다리 알 생기겠는데? 되게 힘들지 않았어? 괜찮았어? <laughs> 숨이 좀 가쁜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도 자전거 덕분에 빨리 왔다. 어, 우리 레오 왔나봐. 어, 일단 화장실 사용하고. 레오 어딨어? 레오 여기서 뭐해? 어머! <laughs> 레오야, 너 여기서 뭐해? 여기 앉아서 뭐해? 집에 안 오고. 아직도 땅콩 뗀 거 때문에 서운해? 우리 레오 옷 입은 거 봐요. 너무 귀엽죠? 카키색으로 하루랑 맞춰줬어. 이제 그만 집에 돌아와. 맛있는 거 해줄게. 자, 우리 하루는 그러면 이제 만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자. 가정용 성찬 요리하기. 이거다. 요걸로 해서 아주 진수 성찬을 만들어버려. 헉, 칠면조 요리? 미쳤다. 야, 칠면조 요리 일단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하루가 요리 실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어, 몇이었더라? 약간 좀 걱정되기 시작했네, 갑자기. 요리가, 아, 이? 아, 그래? 일은 아니네. 늘어가는 거지. 허공은 왜 쳐다봐. 요리하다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요리 레벨 삼 됐다. <laughs> 오, 많이 늘었는데.
나왔어? 드디어? 이것 봐. 윤기가 잘잘 흘러. 대박이다. 대박인데 그런 김에 하나 더 해보자. 어, 이번에는 저녁 성찬? 이렇게 두 개만 좀 해가져갈까? 어? 허브가 연락이 왔어요. 안녕 하루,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아, 미안해. 조금 이따 내가 너를 초대할 거야. 우린 곧 만나게 되어 있어. <laughs> 내가 너를 초대할 거거든. 오, 이거 뭔가 재나봐 양념에 고기를. 좀 디테일한걸? 어? 야옹 소리가 들린다. 헉, 우리 레오 집 들어왔어? 어, 이거 먹지 마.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안 돼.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잡고 있어. <laughs> 못 먹게. 안 돼. 이거 안 돼. 안 된다. <laughs> 야. <laughs> 야, 너 내가 먹으면 안 된다 했지. 아, 진짜. 어, 아, 바로 내려갔어. 안아줘, 빨리. 어, 미안해, 미안해. 그래. 내가 미안해. 다 내 탓이야. 너의 땅콩 없어진 거 내 탓이야. 이거 새로 갈아주자. 그릇 비워. 그리고 오, 이것도 완성했네. 저녁 성찬 뛰어남? 대박이다. 됐다, 됐다. 잘했어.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거든요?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이라서 어, 레오도 데리고 한번 다시 공방으로 가보자. 그러고 보니까 레오도 지금 이 공방에 처음 오는 거거든요? 오, 신난다. <laughs> 일로와. 우리 레오 일로와. 여기서 밥 먹어. 이거 먹어, 레오. 자, 여기 불빛을 한번 켜볼게요. 트리에 불 켜기. 너무 신나. 와, 예쁘다. 음식을, 그리고 여섯 시간밖에 안 남았어. 음식을 빨리 올려놓고 손님들 초대해야겠다. 하루가 전화하는 틈에 이렇게 사람들이 잔뜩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반가운 얼굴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Yazib. Bimbus.
오, 하루야.
Who yibs?
이런 공방을?
Una.
아, 네, 잠시만요. 제가 초대할 사람들이 많거든요. <laughs> 음식 앞에다 두고 지금 계속 초대 중이에요. 이렇게 친구가 많았었나.
Zarzulia Yer. Uchibichi?
어, 너무 신난다. 어, 잠깐만. 노래도 좀 틀어야 돼. 켜기. 어, 겨울축제. 어, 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공방이에요. <laughs> 어, 이거 빨리 먹자 그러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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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성찬 먹자고.
이거, 이거 드세요. 어서. 얼마 안 남았다고요? <gasps> 우와, 사람들 진짜 많아. 마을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지금. 하루에 이 공방 오픈식을 축하하려고 그런 겸 망년회도 할 겸 가을이지만 <laughs> 이렇게 모였는데 어, 뭔가 든든하다. 하루도 좀 행복해 보이죠? 먹어봐. 맛있어? 오! 오, 진짜 맛있어. 레벨 이인 거 치고 아주 끝내주는데? 자리가 없어서 밖에서 드시는 분도 있네? <laughs> 어? 여기 허브의 눈빛이, 산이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가 않거든요? 방금 껴안기도 했고요. 어, 너네들 무슨 사이야? 무슨 사이지? 둘이서? 어, 비 온다 또. 어, 얘네 둘 아무래도 좀 수상해. 자꾸 붙어있어, 너네. 어? <laughs> 어? 가벼울수록 좋아요. 하루는 수강산의 바보 같은 행동 때문에 크게 웃었습니다. 가끔은 유치하고 바보 같은 행동이 지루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완벽한 치료제인 것 같아요. 헉! 세상에, 하루가 바보 같은 행동을 좋아한다고 말해도 될까요? 나한테만 바보 같은 거야? 혹시? <laughs> 예. 자, 수강산이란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근육이 아주 빵빵하고 까무잡잡한 피부에 굉장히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가진 친구인데요. 개구장이 같이 생기기도 했죠. 성격이 아주 좋은 친구. 이 친구거든요. 오, 아주 연말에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파티가 시작된 것 같아요. 헉, 이런 것도 떴어요. 끝내주는 기분, 욕구가 잘 관리된 심은 행복합니다. 환상적인 요리, 그 음식은 놀라웠습니다. 완전 충족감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를 사귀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기서 밥 먹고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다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한가 봐, 하루가. 그동안 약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좀 같이 있는 시간을 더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알랑아, 너는 비 오는데 지금 밖에서 먹고 있었던 거야? 진짜야? 어, 빗물 뚝뚝 떨어져, 어떡해. 자리가 없어서 미안하다. 얘들아, 여기 봐. 여기 내 사진도 있다고. 어, 수강산 너 여기 서서 은근슬쩍 여기서 내 사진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너, 너 은근슬쩍 여기서 <laughs> 내 사진 그런 거 아니야? 너 여기?
나 눈치 빨라. 알았지? <laughs> 나 눈치 빠르다. 참. 어, 이제 슬슬 한 명씩 가려나 봐. 어, 간다. 단체로 막 가고 있어요, 갑자기. 치우기 시작하니까. 잘 가, 안녕. 조심히 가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파티가 끝나고 하루는 열심히 청소 중입니다. 아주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정신없이 치우고 있어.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어요. 레오는 왜 밥 안 먹지? 여기다 놔둬야겠다. 레오 일로와, 밥 먹어. 레오 지금 난로에서 지금 타닥타닥 소리 들으면 앉아있는 거야? 어, 귀여워. 뜨끈한 게 좋아? 어? 뭐야? 왜 두 발로 섰어? 우리 레오 설마 천재야? 뭐야, 너 사람이지? 특별 간식 주기, 건강 간식. 요것도 하나 줄게요. 가출하고 왔으니까 건강 간식도 하나. 아프지 말고. 옳지. 그리고 사랑스럽게 안아주기. 고생했어. 어? 원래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그치? 어디 보자. 오늘은 또 저녁이 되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또 와가지고 한번 이번에는 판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